여러분들의 친근한 벗으로 거듭나고 있는 방송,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외래어 정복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는 정명선의 외래어 따라잡기, 오늘도 함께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이어 오늘도 계속하여 화장품에 관한 외래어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베이스 메이크업에 관한 외래어를 알아보겠는데요. 메이크업이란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하여 얼굴을 곱게 꾸미는 것, 배우나 무용수 등 무대에 오르기 전 화장을 하고 의상, 가발, 신발 등을 갖추는 일을 말합니다. 오늘은 화장품을 이용하여 얼굴을 곱게 꾸미는 과정에서 나오는 화장품들의 명칭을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기초 단계 후 비비 쿠션만 발라주고 립스틱 바르면 끝이었는데 화장 잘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참 많이 생략되었더라고요. 네, 오늘 메이크업 고수들을 따라 메이크업을 하면서 화장품에 관한 외래어 명칭도 알아보겠습니다. 메이크업에는 베이스 메이크업과 색조 화장 두 단계로 나뉘는데요. 베이스는 선크림 다음에 바르는 화장품으로 기본의 기초, 화장 도장 등의 밑바탕, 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네, 베이스는 색조 화장을 하기 위한 밑바탕을 가꾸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러니 베이스 메이크업이란 색조 화장을 위한 밑바탕을 가꾸는 화장이란 뜻이겠지요. 네, 그 다음엔 비비크림이나 CC크림을 발라준다네요. 비비크림은 blemish balm이란 말의 준말이라고 합니다. Blemish balm이란 화장품 상처 치유 크림이란 뜻이고요. 피부과 치료 후 주로 피부 재생 및 보호 목적으로 사용하는 제품으로 잡티를 가려주고 피부톤을 정리해주지요. CC는 color correcting 혹은 컬러 컨트롤의 약자인데 컬러는 아시죠? 네, 바로 색깔을 뜻하죠.
그리고 correcting은 정정하다, 나무라다, 없애다, 올바른, 표준에 맞는 등 여러 가지 뜻을 갖고 있고, 그리고 컨트롤은 통제하고 조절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CC도 BB와 마찬가지로 피부의 색깔을 조정해주는 역할을 하지요. 네, 여기서 팁. 비비크림은 얼굴의 잡티를 가려주기는 하지만 CC크림에 비해 유분기가 많다는 점. 그래서 피부색이 어두워지는 darkening 현상과 색소 침착이 발생할 수 있다네요. 여기서 darkening 현상이란 화장을 한 뒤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가 칙칙해지고 여러 곳에 얼룩이 생기는 현상을 말합니다. 반면 CC크림은 칙칙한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화사하게 만들어주지만 BB에 비해 커버력이, 다시 말해서 덮어주는 효과가 덜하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다네요. 네, 그리고 BB나 CC는 튜브 형태, 즉 치약처럼 짜내어 쓰는 형태가 대부분이죠. 네, BB나 CC 다음으로 파운데이션 바른다고 하는데, 파운데이션은 가루분을 기름에 섞어 액체 또는 고체 형태로 만든 화장품을 말합니다. 또 요즘은 휴대하기 좋은 쿠션이 등장하여 인기죠. 쿠션 하면 의자나 소파, 탈 것의 좌석 따위에 편히 앉도록 솜, 스펀지, 용수철 따위를 넣어 탄력이 생기게 한 부분, 혹은 솜이나 스펀지 따위를 넣어 푹신푹신하게 만든 등받침이라고 국어사전에서는 해석하는데요. 완충작용, 허리받이로 순화하면 됩니다. 그런데 화장품에서 말하는 쿠션은 그런 쿠션이 아니지요. 네, 화장품에서 말하는 쿠션은 파운데이션 등을 스펀지에 꽉 채운 제품을 말합니다. 네, 쿠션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선 쿠션, 비비 쿠션, CC 쿠션, 파운데이션 쿠션. 그리고 유분기가 싫다면 네, BB나 CC 그리고 파운데이션 아니면 쿠션을 바른 뒤에 파우더 등 분으로 살짝 덧발라주면 되지요. 물론 지금까지의 화장 순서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랍니다. BB든 CC든 파운데이션이든 본인의 피부에 맞는 화장품을 고르는 것이 제일 좋겠죠.
네, 지금까지 베이스 메이크업에서 사용하는 화장품에 관한 외래어들을 알아보았는데요. 화장도 상대방에 대한 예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요즘은 BB나 CC를 바르는 신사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오늘 여러분들의 메이크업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명선의 외래어 따라잡기의 정명선이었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욕심을 버리니 인생길은 순탄하네요. 살고 있다는 것이 행복이 아닐까요? 마음은 청춘이라 젊은 기분이지요. 마음가짐을 더 좋게 바로 잡아서 마음의 주름살을 모두 지우고 즐겁게 즐겁게 살아가요.